안녕하세요. 조직의 업무 효율을 향상시켜주는 생산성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노션을 활용하시면서 가장 많이 누르게 될 단축키를 가지고 왔어요. 윈도우랑 맥 사용하시는 분 모두 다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가지고 왔고, 노션 단축키 기본, 블록 종류 변경, 문서 작성 시 작성 및 수정, 블록을 선택한 상태, 이렇게 네 가지로 가지고 왔으니까 하나씩 살펴볼게요. 이 단축 페이지는 제가 링크를 설명란에 남겨둘 거예요. 페이지 클릭하셔서 원하시는 대로 아무거나 보시면 됩니다. 이제 저는 맥이라서 맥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지만 윈도우도 같이 말씀드릴게요. 첫 번째는 새 페이지 생성하기예요. Command N을 누르면 페이지가 생성이 됩니다. 근데 팝업이 떴죠? 얘가 어디 있냐? 왼쪽 사이드바에 개인 페이지라는 섹션이 있어요. 이 페이지 밑에 제목 없음 나타납니다. 그래서 제목 없음에다가 한번 입력해 볼게요. 얘가 맞는지. 새 페이지는 Command N. 왼쪽에 보시면 새 페이지는 Command N이라고 페이지 이름이 적혀지죠. 이렇게 Command N, Control N을 누르시면 내 workspace에서 가장 최상위 페이지에 생성이 됩니다. 그래서 페이지를 생성했는데 Command N을 눌러서 페이지를 생성했는데 안 보이신다. 그러면 왼쪽 사이드바에 보시면 페이지가 나타납니다. 두 번째는 페이지 이동하기예요. 뭐 페이지 하나 만든 다음에 얘를 선택한 상태에서 Control Shift P를 눌러도 이렇게 옮길 수 있습니다. Control Shift P 였고, 그 다음에는 Control P, 이건 빠른 검색이에요. 왼쪽 상단에 보시면 빠른 검색이라고 있죠. 그래서 Command P라고 적혀 있는데 Command P 누르시면 이렇게 빠른 검색, 페이지 이름 또는 페이지 안에 있는 내용 검색할 수 있고요. 또는 윈도우는 Control P고 Command K 또는 Control K를 누르셔도 페이지가 나옵니다. 그 다음은 앞으로 가기, 뒤로 가기죠. 그러니까 컨트롤 누르고 Command 누르고 우리 알파벳 키보드에 P 옆에 대괄호랑 중괄호가 있어요. 엔터키 근처에 P 옆에 있어요. 얘를 누르시면 뒤로 갑니다. 이렇게. 그 다음은 Control Shift L, Command Shift L, 얘는 dark mode, light mode죠. Control Shift L 눌러주시면 이렇게 dark mode가 됐다가 이렇게 light mode가 됩니다. 그 다음은 컨트롤, 이게 스페이스가 슬래시, 슬래시는 오른쪽 상단에서 왼쪽 아래로 내려오는 거고요. 얘는 왼쪽 상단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오는 거죠. 얘는 backslash라고 합니다. 얘는 엔터키 위에 있는데 이 버튼이에요. 엔터키 위에. 그래서 엔터키 위에 그 키보드, 윈도우 키보드는 이제 원화 표시되어 있을 거고요. 키보드마다 다릅니다. 저는 엔터키 위에 이 키가 있어서 보통 Command 또는 컨트롤 누르고 눌러주시면 왼쪽 사이드바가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그리고 모든 toggle 닫기 열기, Control Alt T죠. Command Option T인데 얘는 toggle 블록이 이렇게 있어요. toggle 블록이 쫙 있으면 Command Option T를 누르면 내용이 열렸다가 동시에 열렸다 닫혔다 열렸다 닫혔다 합니다. 이렇게요.
그 다음에 컨트롤 L, Command L, 얘는 해당 현재 페이지의 링크를 복사해 줍니다. 현재 페이지의 링크 복사는 점점점 눌러서 링크 복사 이거죠. 얘가 컨트롤 L입니다. Command L. 근데 얘는 내부 링크를 복사해 주는 거예요. 이렇게 내부 링크를 복사해 주는 거고, 외부에 공유할 링크를 복사하려면 이 공유, 웹에서 공유 누르고 얘를 눌러주셔야 됩니다. 서로 달라요. 이 내부 링크를 외부에 공유했다가 redirect 페이지를 볼 수 있기 때문에 외부의 친구들한테 공유할 때는 외부 링크를 공유하시는 걸 추천해 드립니다. 얘는 내부 링크예요. 내부 링크는 그냥 뭐 이 페이지를 이미 공유하고 있는 사람들끼리 서로 링크를 공유할 때, 또는 내가 다른 페이지에 해당 페이지 링크를 붙여 넣을 때, 페이지 멘션할 때, 이럴 때 쓰시면 됩니다. 페이지 멘션할 때 컨트롤 L 쓰시면 되고요. 다음은 페이지 확대 축소. 페이지 확대 축소는 컨트롤 누르고 플러스 누르면 확대가 되죠. 마이너스 누르면 축소가 됩니다. 그리고 확대든 축소든 한 상태에서 이 페이지에 현재 화면에 맞는 원본 비율로 돌아오고 싶으실 때는 컨트롤 0, 숫자 0을 눌러주시면 원본 비율로 돌아오게 됩니다. 괜찮죠? 그 다음에는 블록 종류 변경으로 넘어갈 거예요. 블록 종류 변경은 제가 정말 많이 추천을 해드리는 기능인데, 여기 기본 단축키에서도 몇 가지만 알고 블록 종류에서 다 이것만 알면 대부분 작성하는데 크게 문제가 없습니다. 블록 종류가 정말 편리하기 때문이에요. 이 블록 종류에서 한번 살펴보면 우리 블록을 생성할 때 여기 보이는 페이지, 할 일, 제목, 그리고 뭐 글머리 기호, 토글 목록, 번호기 매기기 이런 블록들 있죠. 기본 블록들. 이 기본 블록들을 단축키로 생성을 해줍니다. 그리고 종류를 변경해주기도 해요. 기본 블록을 만들었어요. 이렇게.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대로 컨트롤 시프트 1 또는 커맨드 옵션 1 눌러볼게요. 커맨드 옵션 1 누르면 제목 1 블록으로 바뀝니다. 그리고 그 상태에서 그대로 커맨드 옵션 2 누르면 제목 블록 3, 제목 3 블록이죠. 4 할 일 목록, 5 글머리, 6 번호 매기기, 7 토글 목록 이렇게 바뀌고요. 8은 코드 블록으로 바뀌고, 이 상태에서 다시 9 눌러주면 페이지 블록, 0 누르면 텍스트 블록으로 바뀝니다. 저는 맥을 쓰고 있기 때문에 텍스트 블록으로 바뀌고, 윈도우는 이 기능이 먹히지 않아요. 윈도우는 다른 단축키가 있나 봐요. 어디 다른 애 충돌하더라고요. 그래서 윈도우는 안 되고 맥까지는 텍스트 블록으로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그리고 Markdown이라고 있는데, Markdown은 이제 개발자분들이 글을 쓰실 때 좀 더 편리하게 쓰게 하기 위해서 만들어졌습니다. Markdown, 왼쪽 이 보이시는 Markdown 요거 그대로 쓰시면 됩니다.
Shift 누르고 숫자 3 누르면 샵 버튼이 나오죠. 샵 기호가. 그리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제목 1 이렇게 바뀝니다. 샵샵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제목 2 되고 샵샵샵 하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제목 3이 됩니다. 그리고 아까 그 알파벳 P 옆에 있던 대괄호 있죠. 그 대괄호를 왼쪽, 오른쪽, 양쪽 이렇게 눌러주면 할 일 목록으로 바뀝니다. 얘는 스페이스바 필요 없어요. 그리고 그 아래에 또 빼기 버튼, 숫자 0 옆에 있는 빼기 버튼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렇게 글머리 기호 목록 되고요. 숫자 1 그리고 마침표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번호 매기기 목록으로 됩니다. 번호 매기기. 근데 번호 매기기는 2, 3, 4 이렇게 되어 있는데 여기서 다른 걸 쓰다가 이제 다시 5번으로 돌아오고 싶잖아요. 5번 번호 매기기. 그러면 숫자 5 누르고 점 누르고 스페이스 하면은 이렇게 번호 매기기 5번으로 다시 붙게 됩니다. 얘는 텍스트 블록이 아니라 들여쓰기로 블록을 안에 넣은 거예요. 이걸 꼭 주의하셔야 됩니다. 다음 toggle 블록은 물음표 옆에 꺽쇠가 있습니다. 꺽쇠를 누르고 스페이스바 하면 toggle 블록 만들어지고요. 그 아래에 있는 backtick, 이걸 그 쉼표가 아니라 작은 따옴표가 아니라 backtick이라고 해요. 작은 따옴표는 이렇게 생겼죠. 근데 backtick은 이렇게 생겼어요. 이렇게 서로 그 방향이 달라요. 얘가 작은 따옴표, 얘는 backtick. 서로 다릅니다. 그래서 backtick을 세 번 눌러주시면 코드 블록으로 변경됩니다. 제 키보드에서는 숫자 1 옆에 그 물결 표시 그거를 누르면 이 backtick이 되는데 여러분들은 어떤 키보드를 갖고 계신지 몰라서 제가 설명을 못 드리겠어요. 대부분 숫자 1 옆에 있는 그 물결 표시를 한번 눌러보세요. 그러면 backtick이 대부분 나올 거예요. 자, 이제는 문서 작성 시 수정인데 뭐 텍스트를 입력한 상태에서 문서를 작성할 때 필요한 내용들이에요. 뭐 예를 들면 안녕하세요. 업무 효율을 향상을 도와주는 생산성 컨설턴트 전시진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죠. 방금 제가 끝에서 커서 끝에서 엔터를 입력했어요. 엔터를 누르면 텍스트를 입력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찬가지로 페이지 제목 끝에서 또 엔터를 치면 또 텍스트 블록을 입력할 수 있기 때문에 엔터키 많이 이용하시면 되고요. 텍스트 줄바꿈. 텍스트가 지금 얘도 하나의 블록이고 얘도 하나의 블록이에요. 근데 이 텍스트 블록 안에서 줄바꿈만 또 하고 싶을 수 있죠. 그때는 Shift Enter 눌러주시면 줄바꿈이 됩니다. 그러면 블록 크기가 달라진 걸 볼 수 있죠. 또는 이거는 인용 블록, 예를 들어서 이렇게 인용 블록이 있죠. 인용 블록에서 또 Shift Enter 누르시면 줄바꿈이 됩니다. 인용 블록 여기 추가해야겠네. 큰 따옴표 누르고 스페이스바 누르면 인용 블록.
생성됩니다. 자, 그 다음에 텍스트 줄바꿈 했고, callout 블록도 가능해요. Callout 블록 만들어 놓고 callout Shift Enter 줄바꿈 됩니다. Callout 블록도. 다음 댓글 달기. 댓글은 이거 코멘트 댓글 달기죠. 텍스트 아무거나 선택한 다음에 이 댓글, 얘가 Command Shift M입니다. 댓글 남기는 거. 그래서 선택하고 Command Shift M 누르시면 이렇게 댓글을 추가할 수 있습니다. 엔터 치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는 텍스트 굵게, 기울임꼴, 밑줄, 취소선 이런 것들이요. 선택하고 Command B, 굵게죠. Command B 굵게 됐고, 그 다음에 I, 그 다음에 밑줄, 밑줄이 쳐져 있죠. 이렇게 밑줄. 그 다음에 Control Shift S예요. 얘는 Control Shift S는 취소선, 이렇게 취소선을 만들어 줄 수 있습니다. 얘는 기본적인 거고, 그 다음에는 이거 코드로 표시 있어요. 코드로 표시. 코드로 표시는 핑크색 바탕에 빨간색 글자를 넣어주는 거예요. Control E 누르시면 이렇게 텍스트 코드로 표시할 수 있습니다. 코드로 표시. 그 다음은 수학 공식 만들기예요. 수학 공식 만들기는 텍스트를 선택한 다음에 이렇게 수학 공식 만들기 버튼이 있죠. 얘를 Control Shift E 눌러주시면 수학 공식으로 만들어줄 수 있습니다. 지금 텍스트이기 때문에 그냥 글자 폰트만 달라지는데, 원래 실제 수학 공식처럼 이렇게 입력해 주시면 수학 공식이 들어갑니다. 자, 다음은 블록 선택. ESC 키 있죠? 키보드에 ESC 누르면 이렇게 블록을 선택할 수 있고요. 화살표 방향키로 위아래로 움직여서 블록을 지정해 줄 수 있습니다. 바로 그 다음 거예요. Shift 위아래로 눌러주면 블록을 여러 개 선택할 수 있고, 탭 눌러주면 들여쓰기가 됩니다. 탭 안으로 들어왔죠. 이 callout 블록이나 인용 블록 앞에 밑에서 탭을 누르면 그 밑으로 블록이 들어갑니다. 얘도 탭 누르면 이렇게 인용 블록 안으로 들어오죠. 이런 식으로 들여쓰기가 됩니다. 안으로. 또는 뭐 글머리 기호 목록에서 탭 누르시면 들여쓰기, 또는 번호 매기 목록도 똑같이 들여쓰기 되고, Shift 탭 누르면 내어쓰기가 됩니다. 자, 그 다음은 골뱅이는 날짜, 사람, 페이지, 멘션 하는 건데, 골뱅이를 누르면 이런 팝업이 뜹니다. 이 팝업에서 날짜, 사람, 페이지 있죠. 날짜는 2022년 뭐 이런 식으로 8월 10일, 시간까지 10시 이런 식으로 입력해주면 날짜를 불러옵니다. 눌러주면 날짜를 입력해주고요. 날짜를 변경하고 싶을 때는 다른 날짜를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사람 골뱅이 누르고 사람 이름 시리얼 눌러주면 이 사람한테 알림이 갑니다. 다음은 페이지 이름 아무거나 뭐 아까 제가 복사했던 노션 단축키 이런 거 해주시면 페이지를 불러올 수 있죠. 이런 식으로 이게 골뱅이 기능이었어요. 다음은 블록을 선택한 상태입니다. 블록을 선택한 상태에서 한번 해볼게요. 얘도 한번 복사를 해서 마지막이네요. 블록을 선택한 상태. 이렇게 블록을 선택한 상태에서 하는 건데 Control Enter는 이 블록을 선택한 상태가 아니라 Control Enter는 이런 거예요. 일단 전체 화면이라고 되어 있죠. 전체 화면은 페이지를 팝업 형태로 연 상태에서 Control Enter를 누르면 전체 화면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아까 Control N 누르면 이렇게 새로운 페이지가 나타나는데 여기서 마우스로 페이지로 열기 버튼 누르면 전체 화면이 되는데 그냥 키보드로 Control Enter 누르면 전체 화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할 일 목록 체크 완료죠. 할 일 목록, 이렇게 할 일 목록 만든 다음에 Control Enter 누르시면 할 일을 완료할 수 있고요. 또 toggle 목록 만든 다음에 Control Enter 하면은 toggle 목록을 열었다 닫았다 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Control Shift 이 화살표 위아래, 얘는 블록의 위치를 이동시켜 주는 거예요. 블록이 이렇게 선택했어요. 제가 Shift 화살표로. 그 다음에 Control Shift 누르고 위아래로 움직여 주시면 블록의 위치를 바꿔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는 Control Shift Enter. Control Shift Enter는 이 블록들이 페이지 블록이 됐었을 때 페이지 블록을 선택한 상태에서 Control Shift Enter 누르면 페이지를 다른 탭에서 열어줍니다. 얘가 지금 이렇게 새로운 창이 열렸죠. 노션 창이 두 개의 창이 열렸죠. 닫아볼게요, 다시. 그리고 얘를 Control Shift Enter 이렇게 눌러주면 새로운 창이 열리면서 이 탭, 이 페이지를 열어줍니다. 이 단축키가 바로 Control Shift Enter였고요. 다시 이 블록을 선택한 다음에 페이지 블록을 선택하라고 돼 있죠. 페이지 블록 선택한 다음에 Control Shift R 누르면 페이지 이름을 변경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요. 그다음 커서 이동은 다들 아시죠? 위아래로 움직이는 거. 이렇게 위아래로 커서 움직여지는 거 있고, Shift하고 마우스 아이콘이에요. 이거 잘 안 보이는데 마우스 아이콘. Shift로 마우스를 클릭하면 이렇게 클릭해주면 여러 블록을 선택해 줄 수 있습니다. 이렇게 Shift하고 마우스 클릭하는 거. 컨트롤하고 마우스를 클릭해버리면 페이지를 또 다른 탭에서 열어버려요. 아까 Shift Command Enter 있죠? Control Shift Enter. 얘랑 같은 기능이 컨트롤 클릭입니다. 자, 그 다음은 ESC. 블록을 선택한 다음에, 이미 선택한 다음에 블록의 선택을 해제해 줄 때 ESC를 눌러주면 됩니다. 이렇게. 그리고 선택한 블록 삭제, 선택한 다음에 Delete 키 눌러주면 페이지 블록을 삭제할 수 있고요. Command D는 선택한 블록을 선택해놓고 Control D, Command D는 블록을 복제해 줍니다. 이렇게 여러 개를 복제해 주죠. 마지막은 스페이스바예요. 이미지를 미리 볼 수 있습니다. 자, 이미지 하나 넣어 볼게요. 제 사진이죠. <laughs> 제 사진이 이렇게 있어요. 당연히 제 사진, 저작권이 없는 건 제 사진밖에 없어요. 자, 제 사진 넣었는데 이 이미지를 미리 이렇게 작게 해둘 수도 있어요. 이미지 크기를. 이 상태에서 이렇게 선택한 상태에서 스페이스바 누르면 이미지를 미리 크게 볼 수 있습니다. 괜찮으신가요? 자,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 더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 댓글 남겨주시고요. 저는 또 다음 시간에 돌아오겠습니다. 안녕!